Greetings, traveler.
어, 동전이라 저기 일반 복사가 있네요. 이게 원래 같았으면은 굉장히 좋은 스타트였겠지만 지금 제 거랑은 상관없죠.
There should be a law wasting my time if you've no intention of buying anything.
그리고 오공 같은 경우에는 다 괜찮아요. 깨달음의 길만 약간 조건부라서 안 쓰는 분들이 많은데 나머지 세 개는 되게 괜찮습니다. 음행의 극단이 제일 무난하고, 그리고 방어로 이제 좀 딜을 넣고 싶으신 분들은 도란숭이 가도 되고요. 그리고 불로불사를 향하여도 활력을 많이 늘려줘서 좋아요. 근데 저는 도란숭이를 굉장히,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도란숭이로 가고, 맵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가 지금 열쇠 상자긴 한데 어, 지금 와보니까 돼지존이거든요. 그래서 잡고 내려갔다가 올라갑시다. 내려가는 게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네, 지금 다른 캐릭터를 하다가 오공 하려니까 되게 방심하게 된다. 어, 검사 하이.
Eat their curse.
몰방이라뇨. <laughs> 내가 너네한테 보고를 하고 해야 될 필요는 없잖아.
I sense a
자, 이 레벨은 네온 떴네요. 굉장히 좋은 스타트.
flattery by
이거는 오고의 피 갈게요. 오고의 피 가고요.
I wonder who lost.
삼 레벨은 공명 가겠습니다. 공명은 나름 괜찮아요.
Strength of the snap of the reed.
내 손 이래가 좀에만 섞어주이소.
Angry river unleashed from its banks.
어, 아저씨 나이 든 거 너무 티나요. 아, 활력 칠? 어씨, 좆됐다. 나무, 나무도 별거 없죠? 자, 막아주고, 얘 또 막아주고. <laughs> 개소리 하지마.
They say I'm fast, I say they're slow.
자, 간단하게 잡아주고. 특수가 나오네요? 이러면 특수 빌드를 가도 되기는 해요. 일단은 갑시다.
Not even the Jade Emperor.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오, 되게 존나 많은 거 봐, 그냥.
우와, 씨! 오, 잘 터진다. 자, 막아주고. 자, 이러면 됐죠.
Sound.
자, 사 레벨은 기폭발 나왔네요. 이러면 바꾸지 맙시다.
I now have the power to battle an ocean.
오공은 괜히 모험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킹카드 가고.
Got the moves.
자, 힐러 먼저 잡고요. 그래도 기폭발이 있으면 되게 편해지죠. 이렇게.
You lost.
자, 이거는 오구 에피 가고요. 오구 에피 갔으니까,
This is better in my hands.
자, 일반 복사 해가지고 오구 에피 네 개. 자, 딱댐. 자, 오구 에피 나왔죠.
Has someone left me an offering?
그리고 아이고, 이거는 제 카드라도 갈게요. 카드 가고 파워 발톱 가고요.
My master.
자, 시작하자마자 이제 어 뭐야,
I am Alaric Swine.
나온 거 한정이 아니었네.
All you vile demons.
졸라 금방 잡습니다.
I say yes. I cannot defeat heaven's army fight like this.
오씨, 저거 맞으면 안 되는데. 원래는 얼마 안 걸려야 맞는 건데 조금 걸렸네요.
Worked up an appetite there.
요거는 현자애들 가고요.
I extend our gratitude.
막아주고 짧게. 자, 궁 써주고요 지금.
그렇지. 자, 잡몹 나오기 전에 잡았죠? 이거는 매드해트 갑시다. 지금 다른 거 두 개는 가면 안 돼서 그냥 매드해트 간 거예요. 원래는 이것도 별로 안 좋습니다. 원래 여기 한 육 초 정도에 도착하면 되는데 안타깝군. 자, 일단은 발톱이랑 제 보라색 복사까지 있네요. 그러면 일단 가죠. 자, 얌전히 먹고 가죠. 이러면은 녹색 갑옷도 가줍시다. 지금 상점에도 녹색 갑옷이 있었거든요. 어차피 오고의 피는 다섯 개 다 모아줬고, 오, 막아주고 궁 써줄게요 그냥. 자, 간단하게 잡아주고.
Is that all you've got?
자, 녹갑 또 나오죠. 이거 녹갑도 가라는 신에 계시겠네요 이러면. 그리고 이거는 질주 갑시다. 질주 있으면은 기동력이 지금 말도 안 되게 높아져가지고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녹갑 가고 까마귀 발톱도 갑시다.
This is a perfect.
여기는 법사정이죠? 자, Q 바꿔주고 궁 써주고. 저는 힐러부터 먼저 잡아줄게요. 오우씨. 지금 방어력이 높아서 조금은 맞아도 됩니다.
I've got the rules.
자, 요렇게. 요거는 신성한 인장이 낫긴 낫거든요. 예, 신성한 인장 갑시다. 아마 천상의 기둥은 못 쓸 가능성이 커요. 아, 오오의 피.
I wonder who lost this magical.
어, 이거는 갈 거 없어요. 만약 간다면은 드래곤 가죽? 이거 드래곤 가죽 갈게요, 그냥. 혹시 몰라요.
This is
어, 잠깐만. 이렇게 나오면 약간 곤란한데, 이거 까마귀의 해골 갈게요.
not even the. You hear that?
피해주고, 이게 집중타가 없다 보니까 확실히 약하죠? 오, 잠깐만. 이거 피 한번 채워야겠다. 오, 잠깐만! 안 죽겠지? 나이스. 아, 이거 한 명 먹히긴 했네요. 어쩔 수 없지. 이게 오공이 집중타가 없으면은 너무 약하긴 해요. 이거는 엑스칼리버 가고요. 이거는 염주의 울림 갈게요. 어이구. 이거는 아마 잠복 패턴 들어갈 것 같죠? 자, 여기서 궁 써주고 애들에서, 애들이 앞에서 몸빵 하는 동안 잡아주고요. 이거는 바바야가의 막자사바 갑시다. 자, 여기서 저주 하나 받고, 여기서 또 저주 하나 받고,
May the suffering it causes you serve in the battle to save.
나이트메어 가시가 나왔는데 이거는 가면 안 되긴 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도 갑시다. 가고 들어갑시다 이거. 자, 원래 같으면은 오공으로 되게 쉬운 상대인데 지금 방어 스킬이 없어가지고 약간 조심해줘야 됩니다. 어, 저걸 쓸 줄 몰랐네? 저거는 근접으로는 되게 안 좋아요. 저 패턴은.
그래도 기폭발이 있는 오공은 생각보다 이 잠호 패턴을 잘 잡아서, 자, 공 써주고 잡았죠.
Greetings.
어, 이거는 더루누도 가고 이 일반 복제도 가고 다 갑시다.
Ah, I can see you thought this over carefully.
어, 저게 됐네. 그리고 나중에 깨우침의 모래도 먹으러 올게요. 이거는 활력, 이거는 방어력. 방어력 지금 백 넘었어요. 이거는 촌경 가고, 그리고 이거는 달걀 가죽이죠. 제가 봤을 때는 드래곤 가죽은 안 될 것 같아요. 아니다, 이거 조금 냅둬볼게요. 혹시 몰라요.
Brave enough to challenge a...
오. 자, 늑대존. 오우, 잠깐만. 어떻게 살았지?
Isn't time for lunch yet?
몰라, 그냥 방어 스킬 막 눌렀는데 살았네요? 죽은 줄 알았는데? 어이구. 됐고. 여기는 달걀 가고요.
This is magical.
이거는 일단 화염진주를 갈게요. 혹시 몰라요. 이거는 메리의 거울 가고, 메리의 거울 가면은 데미지가 확 늘어요. 지금 활력을 많이 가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지.
I worked up an appetite there.
야차, 총경으로 마무리하고. 아, 이런 아쉬운. 이러면은 아까 그 드래곤 가죽 못 갑니다. 여기서 드래곤 가죽 두 개가 나왔으면은 거기서 드래곤 가죽 가서 네 개를 모았을 텐데, 이거는 제 카드 가주죠. 자, 아서.
Courage, brave warrior! Defeat Arthur before it's too late.
자, 금방 잡았죠. 하고 까마귀 인형 아주 좋아요.
Let's go. Powers are waiting for
And defeated, you shall be handsomely rewarded.
어우, 아파라.
the Monkey King
자, 여기도 금방 잡아주고,
strikes again.
여기는 요괴 가면을 가줄게요. 요괴 가면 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이니까 데미지가 많이 늘거든요. 사백.
The Blue Ox Demon.
또 안 먹었네. 요거의 피.
Has someone left me an offering?
이거는 제 카드 가죠. 하고 이거 하나 올려놓고, 지금 고민 중인 게 거래사당인데 솔직히 집중타를 띄워보고 싶거든요.
Yes, this.
뭐 다른 건 몰라도.
I hate to taste the
근데 지금도 상황이 괜찮은 편이라 굳이 할 필요는 없기는 해요. 근데 띄워봅시다. 뭐 지금 위험한 상황도 아니고, 도전하는 자에게 빛이 있나니. 복구의 환영. 일단은 요거는 안장 가고, 옴 가고, 이거는 촌경 갈게요. 그리고 원숭이 문신. 어? 이거는 천상의 기둥을 가고, 어, 잠깐만, 좆됐다. 정신의 요새 하나만 떠봐. 네온. 어?
아까랑 별 다른 게 없네요. 뭐, 뭐 이따위로 떴지? 일단은 증식의 진언까지 가고요.
I now have the power of an ocean.
일단 뭐 <laughs> 이대로 갑시다. 아, 나 질주 빠졌네. 아유, 진짜 씨. 자, 가까이 붙으시고. 아, 아파요.
I cannot
우와, 씨. 막사서활 터졌어. 와, 존나 약한 거 봐. 그러니까 다 맞았어, 진짜. 아우, 진짜. 일단은 아이템. 얘는 드림캐쳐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좀 냅둬보고. 이거는 까마귀 해골 가서 세 개 맞춰주고요.
Not even the Jade Emperor has something so
요거는 황금 달걀. 지금 필요한 것들을 올려줄게요. 요거, 요거, 요거.
Excellent choice.
그리고 진, 정신의 요새까지 하나 더 배워주고 들어갑시다.
Yes, this is a most fitting choice.
천상의 기둥 하고, 아! 드림캐쳐 산다는 게 내가 드림캐쳐를 안 했네? 이거는 영원한 장미하고 가죠.
This is magical.
그러면.
Better than
자, 갑시다.
Created you and I can just as easily destroy you.
아야.
Just watch.
아이고. 먼저 맞고 가시고. 자, 여기서 공 써주고요. 어이쿠. 끝. 자, 오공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펙이 낮, 낮은 편은 아니라서 깨는 게 뭐 어렵거나 하진 않았어요. 전판에 제페토를 했는데 제페토는 이제 특성 의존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깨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클리어를 못하고 걔는 이제 유기를 시켜버렸는데, 오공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평타만 있어도, 평타랑 파워 빌드만, 아니, 파워 스킬만 있어도 깨는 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뭐 좀 쉽게 깬 것 같습니다. 뭐 안 뜬 것도 아니었어요. 특성이랑 아이템이. 보시면은 지금 일, 이, 삼 탄 할 때 그 특성은 안 보이는데 거의 비슷했거든요. 지금이랑. 초반에 네온이랑 기폭발 떠서 되게 편하게 했고, 신성한 안자, 신성한 안장도 이제 데미지가 깡딜이 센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괜찮았고, 뭐 질주가 있어서 이제 아이템 파밍하는 것도 되게 빠르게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오거의 피가 일곱 개나 나와줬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컸습니다. 요게 이제 치명타 확률도 많이 올려주고, 어, 일곱 개면은 이제 거의 이백 가까이 올랐을 것 같죠? 이백 가까이 올랐고, 그 까마귀 발톱도 세 개 있으니까 네, 파워도 잘 돌았고요. 그리고 까마귀 해골이랑 지금 녹색 갑옷 뭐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방어력도 높죠? 방어력도 높아서 잘 죽지도 않았고, 달걀도 한몫했을 거고, 메리골도 백삼십삼이나 올랐죠? 그래서 공격력이 오백칠십일이나 돼요. 지금 리롤 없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깡딜이 굉장히 세서 뭐 굉장히 쉽게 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